자, 가위를 반 잘랐는데, 예. 예. 바로. 자, 자른 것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어린아이가 나왔고요. 자, 한 줄을 잡고. 자, 한번 입김 불고, 후! 오, 매듭이 나왔고. 땡겨, 땡겨, 땡겨. 오, 다시 이어졌습니다. <laughs> 자, 한 번 더. 아까 지금 보니까 개가 잘리기 쉽지가 않게 보이는데. 예, 원래 마술사 가위는 잘 안 잘리는 가위가 원래 마술사 가위입니다. 예, 가운데를 잘랐고요. 아, 다시 후, 입김 불어, 후. 예, 조각이 난 걸 잘라져 나갔고, 오, 다시 이어졌습니다. 어, 다시 한번 잘라나요? 예. 자, 자른 것을 다시 매듭을 지고요. 예, 다시 한번 자르나요? 예, 두 번을 더 잘랐습니다. 자, 어린아이 하나 잡고, 마술사 하나 잡고, 하나, 둘, 셋, 당겨! 오, 매듭이 이어졌습니다. 두 번을 잘랐던 건데, 예. 자, 차렷 경례. 아, 우리 어린아이도 박수세요. 예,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맛 재밌나요? 예, 이번에는 예, 제가 좀 더 색다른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번엔 좀 예, 색다른 맛을 준비했는데요. 어, 그러면은 예, 마술할 때 예, 비둘기 말고 또 뭐가 나오죠? 마술의 꽃. 아, 토끼죠, 토끼. 그쵸? 예. 그래서 이번에 토끼 마술 준비했는데요. 예. 이 빨간 상자 두 개에는 예, 하얀색 모자, 검은색 모자 이렇게 두 개가 그려져 있는데, 하얀색 모자에는 하얀색 토끼가, 그리고 검은색 모자에는 검은색 토끼가 있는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돌리고 돌려서 그리고 순간이동을 시킨 다음에 실어주면, 예, 검은색 모자에는 하얀색 토끼로, 그리고 하얀색 모자에는 검은색 토끼로 바뀌었습니다. 박수! 예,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려서 잡은 다음에 순간이동을 실어주면, 예, 검은색 모자에는 하얀색 토끼로, 그리고 하얀색 모자에는 흰색 토끼로 바뀌었습니다. 박수! 아, 토끼 돌려보라고요. 알겠습니다. 토끼를, 예, 돌리겠습니다. 아, 이렇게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토끼를, 예? 아, 알겠습니다. 토끼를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아, 토끼만요? 토끼만요? 네. 알겠습니다. 그건 알겠습니다. 그건 사상 최초 뒤까지 보이는 마술. 예, 좋습니다. 그러면 토끼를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 잠깐, 예, 한 분 모셔야 되는데요. 예, 자신이 미녀라고 생각하신 분, 예, 손 들어주세요. <laughs> 아, 제가, 예, 제가 따로 모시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잠깐 좀
이거를 머리에 이걸 머리에 들면
자, 예, 한 바퀴 돌아주세요. 한 바퀴, 예, 한 바퀴 돌아주시고. 아니, 살짝 좀 아까라. 네 번째, 네 번째. 좋습니다. 한 번 더. 네, 박수. 네, 이번엔 다섯 바퀴 한번 같이 돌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자. 아, 저는 물이 안 사라졌네요. 좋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네.
네, 박수 예, 부탁드립니다. 육 번, 육 번이에요.
자, 이번에 링 마술입니다. 예, 링을 들고서 돌리고 있습니다. 자, 링 두 개, 예, 링 세 개. 예, 링이 들어갈 리가 없죠. 어? 아, 그래, 들어갔네요. 예. 자, 하나, 둘, 셋. 오, 세 개가 분리되었습니다. 오! 오, 아이가 하나 잡고 있고, 링이 세 개가 다시 분리되었습니다. 어, 링이 하나가 분리되었고요. 예, 박수 주시죠. 어, 아직 하나가 분리가 안 되나요? 어, 예. 어, 하나. 어, 세 개 다시 분리됐습니다. 예, 세 개 다 다시 링이 분리된 링 마술이었습니다. 어, 링이 더 나오네요. 링이 토탈에서 다섯 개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개, 두 개에서, 어, 예, 두 개, 두 개가 이어졌고요. 어, 예, 하나의 고리에 세 개 다 엮어졌습니다. 어, 한 번 돌리는 하나 또 나왔고요. 두 개 걸려있죠. 예, 하나 또 나왔습니다. 마지막 걸려있는 링이, 예, 예, 자연스럽게 분리됐습니다. <laughs> 오, 예.
링이 지금 네 개가 계속 엮여지고 있고요. 예. 예, 링이 네 개가 다 엮여 있습니다.